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염문천자문의 염정삼.
문준혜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우리가 40강을 넘었습니다.
음, 네.
제 41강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41강의 8글자는 악수, 귀천, 그 다음에 예별, 존비의 8글자입니다.
음,
자, 이제 글자들 설명해 주시고 문장도 좀 풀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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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은 음악 악자, 수는 다를 수자, 귀는 귀할 귀자, 천은 천할 천자.
네. 네. 네.
그래서 악수 귀천은 음악은 귀천에 따라 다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예별 존비의 예는 예의 예자, 별은 다를 별자, 존은 높을 존자, 비는 낮을 비자입니다.
네. 네. 네.
이것도 예절은 존비에 따라서 서로 달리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예의와 음악에 대해서 이제 다루게 되는 그런 내용인데, 음악에 귀천이 어디 있어요?
네. 네네. 네, 그렇죠.
그죠?
이게 이제 과거하고 오늘날이 좀 다른데 참 다행인데요.
네. 네.
저희가 오늘날을 살고 있어서.
예.
과거에는 그 신분제 사회이다 보니까 그 신분에 따라서 누리는 것도 또 의무도 서로 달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그래서,
음악은 누구나 듣고 즐길 수 있는 거고, 그 즐거움을 느끼는 데 있어서, 그리고 그것에 반응하고 감동하는 데 있어서 귀천 없이 똑같이 그렇게 동등한 거, 평등한 거, 가장 평등한 거 아닌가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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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음악을 즐기고 누린다는 측면에서는 동등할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음악의 종류, 예를 들면 연주하는 악기의 종류, 나와서 무대를 채우는 그 동원되는 사람의 수, 이런 것에서는 이제 고대에는 차이가 있었다는 거죠.
네. 네.
예.
아, 그럼 혹시 악자에는 그런 게 드러나나요?
네, 음악 악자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악자는 사실 음도 세 개고 의미도 세 개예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음악 악자도 있고 즐길 낙자도 있고 좋아할 요자도 있습니다.
네.
세 개의 음과 의미 중에 어느 게 그러면 가장 먼저 이 글자를 만든 사람들이 사용했던 의미일까 또 소리일까를 생각해 보면 이제 글자의 모양에서 이제 그걸 좀 찾아낼 수가 있는데요.
네. 네.
글자를 보시면 지금도 밑에 나무 목자가 있고 그 위에 이제 실처럼 생긴 게 두 개가 있고 가운데에 흰 백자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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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글자가 무엇일까 지금 봐서는 이제 명확하지 않지만 고문자, 갑골문으로 한번 가보시면 나무가 보이고 실이 보이시죠?
네. 네.
그러니까 나무에 실을 매달아 놓은 거, 이게 뭘까요?
그럼 현악기죠, 뭐.
그렇죠.
줄을 튕기는 악기죠.
거문고. 예, 예. 거문고를 상형한 것 같이 보입니다.
네.
그래서 이 글자의 원래 의미가 음악이 아니겠는가. 갑골문의 단계에서는 나무하고 줄밖에 없는데 금문의 단계로 가면 이제 예, 흰백자가 들어가죠.
네.
우리 지난번에 이 흰백자 설명을 하면서 이것이 이제 엄지손가락을 상형한 글자라고 보는 학자도 있다.
네. 네.
그렇다면은 여기에서는 이제 엄지손가락으로 줄을 이렇게 현을 연주하는 그것을 그려낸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인데 아까 드렸던 질문에 악기만으로 무슨 귀천의 차이가 납니까?
네, 네, 네.
이것만으로는? 자, 그럼 그 다음 숫자가 설명해 주나요?
네. 네, 이 숫자는 달을 숫자잖아요.
네. 네.
근데 이 글자가 허신의 설문해자에 보면 달을 수가 아니라 죽을 사자, 죽다 죽이다 이렇게 해석이 돼 있어요.
아, 네.
일단 글자를 볼까요?
네.
글자가 설문해자에 보시면 이제 붉을 주자가 오른쪽에 있어서 이거는 발음 성분일 거고, 왼쪽에 있는 게 이게 죽을 사자에서 나오는 그 글자죠.
발음 성분이고. 네.
죽을 사자에 네네 왼쪽에 있는 그 글자인데요.
죽을 시변. 네. 네.
그래서 이 글자의 의미는 본래 죽이다 죽다의 의미입니다.
아, 네.
그러다가 죽이는 것, 어쨌든 죽는다는 건 생명이 끊어지는 것, 단절되는 것, 거기에서 좀 더 나가서 남과는 좀 다른 것, 차이가 나는 것, 이런 것으로 해서 지금은 이제 다를 숫자로 쓰이고 있지만 원래는 이제 죽다가 그 의미입니다.
네. 사실 차이를 나타내는 것의 가장 대표적인 건 삶과 죽음? 내가 살아있는 것과 저 사람이 살아있지 않은 것? 그것만큼 차이를 나타내는 게 없어서 죽다에서 차이를 나타내다가 먼 것 같지만 의미 차이가 멀지 않다는 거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게
그죠?
그렇죠.
네.
네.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달을 숫자였고요.
네. 예.
그 다음에는 이제 귀자하고 천자. 귀천하면은 이제 한 단어로 귀하고 또 천하고 이런 그 지위의 높고 낮음 이런 것을 나타내는 글자인데요.
네. 반대말로 합성되어 있어서 굉장히 잘 돌아다니죠.
그렇죠. 맞아요.
귀천.
네네.
네.
이 귀자도 천자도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성분이 있습니다.
네. 잘 살펴보면 제가 보기에 조개라고 하는 물건이 보입니다.
네. <laughs> 네.
그죠?
네네.
조개 패자가 들어가 있어요.
네. 이 조개는 고대에 화폐로 예, 사용됐기 때문에 그렇죠.
네. 맞습니다. 제가 여러 번 또 얘기를 했고 자양에서 나왔죠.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값이 있는, 값어치가 있는 사물이라고 생각하면 그것이 들어가서 하나는 귀하다, 하나는 귀하지 않다.
네. 조개패만 들어가면 다 귀할 줄 알았더니 조개패가 들어가도 귀하지 않다.
네. 네.
이걸 나타낼 수가 있군요.
네.
자, 그럼 귀자부터 한번 설명해 주세요.
한번 네, 귀자부터 보겠습니다.
네.
귀자는 지금 글자를 보면 아래에 조개패를 빼고 그 위에 있는 부분이 사실 하나의 글자처럼 유통되지는 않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 글자가 이제 허신의 설문해자로 가보시면 조개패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하나의 글자예요.
네.
이게 잠깐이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유자입니다. 유자. 수유할 때 유자. 그래서 이 글자를 허신은 조개패가 의미 성분이고 요게 발음 성분인 형성자로 해석을 해놨어요.
네. 네.
이 글자가 그러면 무엇을 나타내는 의미냐. 근데 잘 보면은 이게 양쪽에 손처럼 보이고요.
네.
근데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이제 작을 소자처럼 써 있거든. 갑골문에 보면은.
네.
그래서 요 글자만 해석하는 어떤 학자는 이게 손으로 작은 어떤 사물을 들어가지고 다른 데다가 내려놓다 아니면은 버리다 어디다 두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해요.
네. 네. 제 질문은 두 가지인데 이 기자를 보면 지금 나머지 부분이 성부다.
네.
그리고 수유할 때 유자는 훨씬 더 복잡하게 생겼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왜 현재 보는 이렇게 간단한 자형까지 이렇게 변화되었는지 그게 첫 번째 질문이고요.
네.
두 번째 질문을 보면 어딘가에서 덜어내다, 버리다 라고 하는 뜻이 된다면 옛날 갑골문을 잘 살펴보아서 그렇게 된다면 지금 귀하다 이런 의미로 쓰게 되는 거하고는 어떤 연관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의문이 드네요.
네. 그렇죠. 자형의 변화를 좀 보시면 굉장히 많이 변화 과정을 거친 걸 알 수 있는데요.
네,
일단 소전의 모습을 보시면 손의 모양이 분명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이 한나라 때에 이제 예서라고 하는 단계로 변하면서 글자가 굉장히 많이 변하거든요.
네, 그러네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예서가 되면서 이 손이 붙어버린 거죠. 이렇게. 예, 예.
붙어버리고 획도 생략해버리고,
그렇죠. 그래서 손을 맞이하고 있는 게 이제 붙은 형태로 잘못 변화됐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또 하나는 이 글자가 지금 그 자체로는 귀할 귀자인데 다른 글자에 요 통째로 쓰이는 글자가 있어요.
네,
그게 이제 남길 유자.
음, 음, 아, 그렇죠.
그래서 유산이라고 할 때 이걸 쓰고요. 그런데 재밌는 게 그게 버릴 유자도 돼요.
음, 아,
그래서 왜 유기하다 할 때의 유자도 이 글자거든요.
네, 음, 음,
무언가를 덜어내서 가지고 있는 그 어딘가에 두는 것은 그것이 귀하기 때문에 보존하는 것일 수도 있고 버린다는 의미에서 남겨두다, 버리다라는 의미로도 이제 해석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제 생각에는 귀한 건 따로 있고 귀한 거에서 뭔가 자그마한 흠이 있는 건 덜어내서 요건 버려야 되는 거죠. 그렇다면 귀하게 남겨둬야 되는 것과 무언가를 거기로부터 분리시켜서 버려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는 마치 상반되는 의미인 것 같지만 한 짝으로 같이 돌아다녀야만 되는 거여서 그런 게 아닐까 싶은데 제 생각이 어때요?
네네. 네, 좋습니다.
아, 좋은가요?
<laughs> 예, 그 다음에는 이제 귀자하고 짝이 되는 천자가 있는데 이 천자도 마찬가지로 조개패가 들어가요.
네.
그런데 조금 전에 조개패면 다 비싼 거라고 생각했는데 얘는 왜?
네. 네. 돈이 들어가는 거 가치가 있는 거여야 되잖아요.
네네.
근데 왜 이건 아닌 겁니까?
그렇죠. 예.
네.
근데 이거는 이제 허신의 설문해자에서는 마찬가지로 조개패가 의미 성분이고 오른쪽에 있는 이 글자가 작다는 의미의 잔으로도 우리나라 말로는 읽히고 전으로도 읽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발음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놨어요.
네.
그런데 이거 자체가 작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돈은 돈인데 작아요.
아, 네. 아, 작아요?
<laughs> 얼마 같지 않아요. 않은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이게 귀하다는 것에 반대가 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분으로까지 확대가 되면 낮은 신분, 천한 신분 이렇게 되는 거겠죠.
네. 어, 요 성모가 들어간 글자로 이렇게 쇠금자를 붙이면 동전할 때 전자.
맞습니다. 예.
예. 그다음에 물수변을 붙이면 물의 깊이가 얕을 천자.
그렇죠. 얕을, 그때는 이제 천자로 읽는데 얕다는 의미고요.
예.
또 재밌는 거는 잔도라는 거 혹시 아세요? 계곡과 계곡 사이에 이렇게 나무가 조각조각 이어져서 만들어진 다리를 잔도라고 하거든요.
네, 네. 어, 네.
이거는 결코 큰 걸 나타내는 데 쓰이지 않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예. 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아까 악은, 음악은 귀천에 따라 달리한다 그랬을 때 되게 이제 반발하셨거든요.
네. 네.
음악이 그런 게 어디냐.
그렇죠. 예, 음악이라는 장르를 통해서 우리가 현대인들은 가장 잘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위안도 받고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갑자기 천자문 강의하다가 음악으로 <laughs> 귀천을 구분하자니 아니 이런 시대가 뒤떨어진 이야기를 우리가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제 왕이 어떤 덕을 가지고 백성들을 교화시키는데 이 악이 굉장히 유용하다.
네. 음,
그래서 순자에 보면 음악이 사람에게 파고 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깊이까지 파고 들어가고, 그리고 사람을 이제 변화시킬 수 있는 그 변화가 굉장히 신속하다.
음, 네. 네. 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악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교화의 수단으로 생각을 한 거죠.
네.
그러면 예자를 볼까요?
네.
네네. 이 례자는 왼쪽에 있는 것은 이제 보일시자.
네. 네.
보일시자는 우리가 제사라든가 또 복을 구한다든가 신이라든가 할 때 나오는 신과 관련된 글자이고요.
그러면 예자 자체도 제례와 제사 지내는 그런 의식과 깊은 관련을 가진 그런 글자여야 되네요.
그렇죠. 네네.
그죠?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이게 레로 읽히는데 얼핏 보면은 이게 레가 아니라 풍자처럼 보이시죠?
네. 네.
예, 예.
그러네요. 풍년할 때 풍자 이렇게 쓰지 않나요?
풍년할 때 풍자. 맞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두 글자 구분이 없는데 소전과 또 그 이전의 글자를 보면 이 예자는 그 제기 위에 그 옥이 담겨 있는 이런 형태로 설문해자에서도 예를 행할 때의 그릇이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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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래서 이 글자는 레로 읽는 게 맞고, 그래서 일종의 발음 성분이면서 동시에 의미까지도 참여를 하고 있는 성분이라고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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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달을 별자인데요.
네. 네.
지금 쓰는 글자하고 제시되어 있는 글자가 모양이 굉장히 다르죠.
이거는 예전 글자 소전만 해도 아, 이거를 별자로 알아보긴 되게 어렵네요.
네. 네.
그죠?
맞습니다. 예. 맨 오른쪽에 있는 것은 이제 칼도니까 요거는 이제 붓으로 쓸 때 모습이라 똑같은데요.
네. 네.
왼쪽에 있는 모습이 지금은 입구 밑에 힘력이 있는 모습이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이제 이 글자가 뼈골자에서 밑에 육달월이 없는 모습이죠.
그러네요. 네. 네. 아, 그러면 뼈에 살이 붙어 있지도 않은 모습이네요.
그래서 그렇죠. 살이 붙어 있는 뼈를 발라내는 거죠. 살이 없어진 거죠.
아, 발라내서 없어진 거군요.
네, 무시무시하죠.
어휴, 무서운 글자인데요?
<laughs> 그래서 이 글자를 설문에서는 분해한다는 뜻이다라고 해석을 해놨어요.
네. 아, 분해하다.
예, 분해되다에서 떨어지다, 이별하다, 다르다 이런 것까지 같다고 생각하실 수 있죠.
아, 앞에 구절에 나왔던 다를 숫자하고 다를 별자가 다 굉장히 주검이나 죽은 이후의 과정에 뭘 이렇게 분리해내는 거나 이런 거랑 연관이 되니까 우리가 쉽게 다르다, 차이가 난다 이런 말들을 쓰는데 쉽게 쓸 말이 아닌 모양이네요.
맞아요. 예. 네. 네네. 글자의 변화를 보는 게 좀 재밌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설문의 글자가 나중에 한나라 때로 오면서 밑에 있는 그 부분이 그 위에 있는 거하고 갑자기 이제 더 붙어버리게 되고, 그 다음에 다시 그 글자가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위치 이동을 하면서 이게 처음의 글자하고는 굉장히 많이 달라지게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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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마치 힘력 모양처럼 오해가 되고 입구처럼 또 위에도 이렇게 갖고 붙고, 네, 그렇게 해서 모양이 만들어진, 현재 모양이 만들어진 글자군요.
네, 네. 그렇죠. 조정이 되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달을 별자이고요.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높을 존자가 나오고, 그 다음에 낮을 비자.
네.
그래서 존비도 많이 쓰이는 그 하나의 합성어인데, 이 글자는 높을 존자입니다.
음, 네. 네.
이 글자는 지금은 이제 마디촌이 밑에 있고, 위에는 추장할 때의 추자죠.
네. 네. 추장할 때 숫자.
그 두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 사실은 옛날 글자는 그렇게 되어 있지가 않아요.
네. 네.
예, 갑골문을 한번 보시면 뭐가 보이시나요?
네.
밑에 손이 두 개가 있고 그 안에 있는 것은 그렇죠.
손이고. 네. 술동이죠. 술동이.
술동이를 손으로 이렇게 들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에 이제 물수가 붙으면 술주자가 되는 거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글자는 원래 두 손으로 술단지, 술동이를 들고 있는 거예요.
네.
들고 있다는 거는 어딘가에 그것도 역시 받치는 거죠.
받치는 거네요. 네.
그래서 이 글자는 허신의 설문해자에 보면 죽이라고 돼 있어요.
네. 술을 담는 그릇이네요.
그렇죠. 예.
네.
술을 담는 그릇을 두 손으로 받든다. 그러니까 이제 아주 귀하게 이제 받든다는 의미가 되면서 중시하다, 귀하다 이렇게 신분으로 적용이 되면서 이제 높다 이런 의미까지 확대가 된 겁니다.
네. 네.
그 다음 마지막 글자 비자 보겠습니다.
네.
이 비자는 낮을 비자인데 이 글자가 허신의 설문해자에서 출발해 보면 우리가 갑옷이라고 할 때 그 갑자 또는 이제 간지에서 갑을 병정할 때 그 갑자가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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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밑에 왼손, 오른손이 아니고 왼손처럼 보여요. 왼손이 하나 떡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글자가 갑과 손을 의미하는 글자 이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허신의 설문해자에서는 이것이 손으로 무언가를 잡고 일을 하는 것을 표현한 글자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갑의 모양을 뜻하는 건 뭔가요?
네. 갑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사람이 그 자루를 들고서는 몸에 부착해서 사용하는 기계?
어떤 기구 이런 거를 의미한다고 해요.
음.
그걸 손으로 쥐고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실제로 어떤 작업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그런 작업에 종사하는 사람은 신분이 높은 사람이 아니라 낮은 사람이다. 그런 의미에서 이게 낮을 비자가 됐다.
음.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간지에서 갑자로, 갑을병정할 때 갑자로 쓰이고요.
음, 음,
그 다음에 방패, 갑옷 탈 때 이 갑자 쓰이잖아요.
네, 음, 맞습니다. 네.
그리고 요즘은 이제 아주 유행하는 말로 갑을관계라 그래서 갑장질을 한다, 갑질을 한다.
음, 음. 아, 네.
그럴 때 이 갑자 씁니다.
<laughs> 그렇죠.
그죠?
네.
그 글자가 포함된 글자가 비자라니 이런 역설이 어디 있습니까?
아. 네, 네, 그렇습니다.
그죠?
그렇죠.
네.
그래서 갑을 병정할 때 갑, 으뜸이라는 의미는 그렇다면 상당히 나중에 생긴 의미일 거고, 이 글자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의 그 형태는 비록 이제 갑을 할 때 갑자처럼 보이지만 그것을 그 갑이 우리가 사용하는 그런 의미의 갑이 아니라 어떤 도구, 일을 할 때 사용하는 기구 이런 걸 이제 그려낸 글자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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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근데 예별존비를 이제 고대에만 대단히 두드러진 것으로 얘기를 하셨는데 예별존비를 두고 생각을 할 때는 지금도 여전히 화이트 칼라, 블루 칼라를 구별하듯이 그런 의식은 인간의 잠재하는 그런 말하자면 생각 속에 예전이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고 면면이 흐르는 거 아닐까요?
음. 음. <laughs> 음. 차별만 있다면 그 사회가 온전히 유지되기가 참 어렵죠.
네, 네,
그런데 그 차이를 하나로 이렇게 화합할 수 있게 하는 게 이제 음악의 기능이다. 이 얘기를 이제 순자가 했습니다.
네.
예.
아, 순자 참 대단한 사람이군요.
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배운 8글자를 다시 한 번만 이제 설명해 주시죠.
네. 네, 그래서 음악이라고 하는 것은 귀천에 따라서 서로 달랐고, 예라고 하는 것도 존비에 따라서 서로 구별이 되었다.
네, 예, 네, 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요. 더 좋은 건 예전의 사회는 신분제 사회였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도 오늘날에는 그런 사회가 아니라는 게 참 다행이다. <laughs> 이렇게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 배울 42강의 8글자는 상화하목, 그 다음에 부창부수, 예, 8글자입니다.
음, 음, 음. 네.
다음 시간에 배울 내용은 이제 할 얘기가 조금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네, 부창부수.
그죠? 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늘 산따지 검은 하늘의 황 집 우집주 얇은 황같이 황.